우정부이론이 어디로 가야 되나?
가위 한번 더 써야 되겠다.
야, 육수를 만들어 먹네, 만들어 먹어.
육수를 육수 제조 중. 오잉?
다 먹은 거 찍어? 전 다 못 먹었어요.
와.
아까 안 찍었나, 나?
남겼네.
버려야 살을 안 찌는데.
어?
남겨야 살을 안 찌는다는데.
보여주셨어요.
아, 뭐냐.
저기요?
나 안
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. 저희는 카운터에서 음료 주문하는 방식이 아니고요. 바구니에 음료랑 디저트 담아서 카운터에서 결제해 주시면 되세요. 음료는 냉장고에서 전부 다 보실 수 있으시고, 냉장고 왼편에 보이시는 음료들은 제가 직접 만든 비건 제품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비건 제품들은 계산해 주실 때 해주시면 따뜻하게 더 가능하세요. 좌석은 양쪽 끝으로 나가시면 지하 일 층부터
그리고 왜 라떼라는 게 카페인 들어갔다는 거예요? 저기 저 아, 라떼 라인이요. 에스프레소가 들어간 거예요? 아니면 그냥 쇼콜라 라떼는 그냥 쇼콜라에다가 두 개만 넣은 거예요?
어, 저기 아몬드 카페라떼만 카페인 들어가 있고요. 나머지는 카페인 들어가 있어요. 아메리카노랑 카페라떼만 카페인 들어가 있어요. 네, 그냥 거기 올려놔주세요.
여기는 카페인이 없대요. 저 아래는. 나는 그냥 우유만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히 가세요.
뭔가 맥주 담는 기분이야. 네 캔만 원. <laughs>
현실은 네 캔 이만 원.
그럼 아, 이만 원이 뭐야? 삼 원. 되게 쩐다.
와, 안 꺼내도 돼. <laughs>
야.
사람들이 막 사진 찍으면서 난리 났어. 뜯어야 돼? 걸린 거 아니야? 내가 걸렸어, 걸렸다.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이건 이건 뭐지? 아, 나 앞에서 지키고 있었지. 저거 뭐야? 오리배야 저거? 낚시배? 그러니까 저기 저 사람 차 있는 거지 지금. 어, 우와, 야, 다 잡으면 안 돼. 근데 컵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? 이게 여기에 기름이 좀 있을걸? 음료에.
아니야, 안 나와. <laughs>
아니 아니. 혼자 가는 컨셉인 줄 알았어.
아니야. 그냥 자연스럽게 찍는 거지. 여기 아몬드가 거의 기본으로 다 들어가나 봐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
와, 땅콩 알러지 사람
그러니까 땅콩 알러지 있으면 진짜 못 오겠다. 형 이거 봐. 색깔 봐봐.
와, 막 신기하다 근데.
이쁘다.
어디 색깔?
카메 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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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피 색깔.
커피 색깔? 해, 해 들어가지고.
어 진짜 이쁘다.
음.
이게 맛이 없대.
맛있어요, 맛있어요. 맛있을까요?
희한하다.
어, 희한해.
이것도 아니야, 내가 그렇게 영향력이 있을 만큼 구독자가 많지 않기 때문에. 근데 이건 맛있어.
내가 이거 이런 것보다 내가 만들어 되는 게 싫어서
음. 와, 저런 화로도 있구나.
이거 태우고 싶다.
어, 저 태울 수 있나?
근데 쟤나 쟤 날려서 안 돼. 감사합니다.
다음에 어디라고요?
니지모리
니지모리 스튜디오.
미즈모리 스튜디오.
예.
어, 저기 앞에 한 자리 났나 보다.
감사합니다.
얼마라고? 아, 그래? 이렇게 생겼네. 아, 나 큐알코드 찍으려면 이걸 빼야 되네? 얼굴은 안 나옵니다. 죄송합니다. 큐알코드
아, 전화번호 적어주시겠어요?
아니요, 찍을게요.
아, 찍으시겠어요?
네.
가능하세요.
사진을 봤을 때 완전 일본이야. 어울려요.
찍어도 되지? 얼굴 안 나오니까? <laughs> 어? 오징어 게임도 파네? 이거 얼마야? 나 이거 일본의 여우, 여우산상가 거기 갔을 때 봤는데.
아, 그럼 맞네. 좀 내가 빛을 많이 받고 싶다는 노력에 대해서.
내가 아는 사람은 이, 이거 타고 왔던데?
여기서? 아, 이거 뭐 별거 없는데.
별거 없는 거.
별거 없는데. 이거 팔십만 원 주고 다녀, 여기서.
내가 이걸
관심 그 자체인데. 손길이 예사롭지 않아.
약간 만지는 게 귀찮아.
아, 네, 가지마.
난 아직도
이거 다리.
여기 우리 집이에요.
아, 따뜻해?
네.
네, 따뜻해요. 우리 집입니다. 들어오세요.
여기가 타탄의 자취방이군요.
네.
네. 따라다라따.
드디어 오셨네요, 제 자취방에.
따라다라따.
여기가 보일러가 따로 있네. 보일러 여기 틀어놨는데?
그러니까 따뜻하지 지금.
그러네? 난 이렇게 불 떼는 줄 알았는데.
찌빠 안 내면 진다 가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네, 단판이 졌죠?
아, 맞네요.
그러니까 찌찌부
어떻게 잘하나 보다.
가위바위보 찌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어, 맞지? 아, 뭐야 이거.
뭐, 뭐 주는 거예요?
단판 남자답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뭐 이거 어, 이거 이상하던데.
아, 뭐야? <laughs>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.
졌어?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. 축하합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. 축하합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.
우리가 이쪽 위에였나? 그죠?
머리 괜찮나요?
네. 살짝 옆에 보여요. 응.
동맛걸. 야, 이거 나온 지 얼마나 됐지? 이 영화? 웰컴 투 동막골? 나 초등학교 때.
마지막에
음료랑 팥프라시 하나랑 오뎅 하나.
만 이천 원 맞죠?
어. 소스 어떻게 할까요? 아, 근데 우리 한참 기다려야
매운 것도 있나 봐요. 매, 매운 거 두 개, 안 매운 거 두 개, 하나하나.
응.
머리 잘라야 되는데 지금 못 자르고 있어.
그러니까 오- 무슨 오븐 같은 기계, 오븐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기계에 넣었다가 뺀 다음에 그 뭐냐 이거 호떡하는 기계, 아 그 철판 있죠.
누르 누르는 거?
거기 누르고 그 다음에 불판 두 개를 계속 가면서 하더라고요.
바짝 구워준 다음에 이거 한 시간, 한 1시간 십 분을 기다린 닭꼬치 아니야.
얼마나 맛있을까?
얼마나 맛있게요?
어, 감사합니다. 아, 형 드세요. 저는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프로 유튜버.
아, 뭐 이것도 그거 올리는 거 하지 않아요? 그냥 오늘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무슨 등 올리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. 아, 닭꼬치 진짜 일본에서 많이 먹는.
됐어?
저랑 똑같네요.
앞에랑 똑같아.
<laughs>
앞에는 건강이에요 이랬어.
형 봐봐.
어, 어디까지야? 어, 어, 그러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